이번에는 들리는 썰에 의하면 홍준표 이분이 신당을 창당한다.
하와이에서 왔대?
예, 오셨어요. 그런 이야기도 있고, 근데 오신,
그럼 배운 게, 배운 게 도둑질이니까 당연히 그쪽으로 오시겠지. 그쪽을 보시겠지 또.
오신 다음부터 이제 뭐 윤석열부터 해서 많은 정치인들을 까고 있어요.
음.
<laughs>
그게 그럴 수밖에 없잖아. 그래야만 자기가, 그래야만 자기가 돋보일 거니까.
신당 창당 할까요?
그것도 분명히 문서로 보여지니까 하시긴 할 것 같아. 그 양반 나름대로 그게 문서운으로 비춰지니까.
음.
근데 문제는 그전에도 그 홍준표라는 사람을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그분은 인복이 없어. 따르는 사람이 없어. 신복이 없고. 그 뭐 실례로 우리도 다 아는 그, 그 배현진, 홍준표라는 사람이 당대표로 있을 때 키웠잖아. 근데 어때? 다 홍준표라는 사람하고 뒤돌리고 다 그러잖아. 그런 걸 보면 홍준표라는 분이 참 인복이 없다. 따라주는 사람이 없죠. 근데 그건 다시 말해서 리더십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. 리더십이라는 건 뭐야? 아랫사람 챙겨주고 대우해주고 존중도 해주고 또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나무라기도 하고, 이런 게 이 당근과 채찍이 공존이 돼야 되는데 그 사람은 채찍만 가할 줄 아는 분이거든. 그리고 그 무소불위 권력 같은 거 자기가 굉장히 높다고 존재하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에 밑에를 존중을 안 해주시는 분이에요. 그냥 그런 분한테는 사람이 따를 리가 없겠지. 또 설사 따르는 사람이 있어도 그분하고 등을 돌리겠지. 뭐 신당 창당은 가능해 보이는데 그러면 뭐해, 몇 명이나 있겠어. 지금 국민의힘이라는 당이 어떻게 보면 쑥밭이 되어가고 있는데 거기서 몇 명은 그쪽으로 갈 수가 있겠지. 그렇지만 그걸로 하고 또 이제 그분은 이제 마지막 인생을, 정치 인생을 그걸로 끝내지 않을까 싶어. 분명히 하실 것 같아.
이주, 이준석하고 합치지 않을까요?
왜냐면 음, 이준석은 아마 안 할걸. 이준석은 팽당한 거나 팽이 아니라 스스로 자초한 부분이 많아서 이준석 끈을 안 잡을 거야. 이준석을 끌어당길 만한 사람은 황교안이라는 사람이라면 모르지. 이준석하고 손잡을지. 그 외로는 정치를 좀 알고 좀 될성 부른 뭐, 뭐 좀 껌 좀 씹겠다 싶은 사람들은 이준석 카드를 쓰지 않을 거야.